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함안박물관 이전시관 기획전시실에서 오는 12월 15일까지 국보순회전 모두의 곁으로가 열립니다. 이번 국보순회전은 도자기에 핀 꽃, 상감청자를 소제목으로 국보 청자 상감 모란무늬 항아리와 청자 국화무늬 잔과 잔 받침 등을 관람객에게 선보입니다. 국보순회전은 지역사이 문화 격차를 줄이기 위해 국립중앙박물관이 주최하고 국립박물관 12곳 등이 함께 열고 있습니다. 경남의 음주운전 적발 건수가 전국에서 세 번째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민홍철 의원이 최근 5년 동안 음주운전 적발 건수를 분석한 결과 경남은 4만 3천여 건으로 경기와 서울에 이어 전국 세 번째로 많았습니다. 경남은 또 음주운전 적발 건수의 70% 이상이 면허 취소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한국인 사망 원인 1위가 암으로 나타났는데요. 경남의 암 사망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지난해 경남의 인구 10만 명당 연령 표준화 사망률 가운데 암에 의한 사망률은 86명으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같은 기간 경남은 뇌혈관 질환과 알츠하이머병, 당뇨병에 의한 사망률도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경상남도가 운영하는 귀어학교 수료생 10명 가운데 3명꼴로 실제 어촌에 정착해 어업활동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18년 전국 최초로 어촌 어업에 관심 있는 사람을 대상으로 경상남도는 귀어학교를 운영해 지난해까지 수료생 307명을 배출했습니다. 이 가운데 27.4%인 84명이 어업 신고를 하거나 어업 허가를 얻어 실제 어업에 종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오늘 오후 2시 20분쯤 거제시 남부면 근포항 인근 바다에 빠진 60대 낚시객이 구조됐습니다. 통영해경은 암벽 난간을 잡고 있는 낚시객을 구조해 인근 병원으로 이송해 현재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 낚시객은 낚시 도중에 중심을 잃고 바다에 빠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사천해경이 연말까지 바다 밑바닥을 긁어 조업하는 형망어업과 잠수기 어선의 불법 조업에 대한 특별단속에 돌입했습니다. 사천해경은 지역별 단속 전담반을 편성해 육상과 연계한 단속에 나설 예정입니다. 단속 대상은 무허가 무등록 조업과 면허 허가구역 외 조업, 선박 불법 개조 행위 등입니다. 창녕군 의회는 어제 쌀값 폭락과 벼멸구 피해 등으로 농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정부에 즉각적인 대책을 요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박상재 의원 등 11명의 군의원은 올해 수확기 쌀 가격이 17만 원대로 떨어져 농가 생계가 위협받고 있는 데다 농업 생산비 상승과 농업 보조금 감소로 농가 부채가 늘고 있다며 정부의 대책을 호소했습니다.
이어 수확기 산지 쌀 가격이 한 가마에 20만 원 이상을 유지하도록 정부가 쌀 시장 격리 조치 등의 대책을 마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창원 상공회의소는 마산 자유무역지역의 토지 임대료율 동결을 마산 자유무역지역관리원과 산업통상자원부, 기획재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창원상의는 고금리와 고환율에 따른 채산성 악화와 세계시장 경쟁 심화 속에 임대료율이 인상될 경우 입주기업의 증설 투자와 신규 투자 유치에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